여러분, 저희가 왜 다이아몬드를 마지막에 넣을게요?
마지막? <laughs>
마지막 곡 아닌가?
네? 마지막. 혜성이가 오랜만에 해서 약간 이런 실수도 귀여워요. 그렇죠?
근데 다이아몬드 꼭 부르고 싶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VVS는 우리 거니까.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왜냐하면 VVS는 우리 거니까.
그쵸, 저희 거죠.
맞아요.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여기 다 들어와. 넓어, 넓어. 우리 네 명이서 하면 더 넓어.
네. <laughs> 자, 다음으로 또 우리 VVS들에게 두 번째 선물이 있어요.
정말 중요한 날이었죠, 최근에.
네, 최근에 또 15일에 VVS들 생일이었기도 해서 그냥 넘어가기 아쉽잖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곤 씨?
맞아요.
네?
선물. Present. プレゼント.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谢谢.
<laughs> 그러면 하나, 둘, 셋 외쳐볼까요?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자, 요즘 시대가 발전하고 있죠. 5D를 넘어서 6D.
<laughs> 자, 여러분들을 위한
네.
네.
케이크예요.
케이크예요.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laughs>
이거 뜨거워요. 네, 뜨겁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뜨거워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너무 작은 거 가져오면은 계시면 안 보일까봐 큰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그니까요. 큰 거 갖고 왔어요, 저희가.
<laughs>
디지털 시대잖아요?
네.
네.
자, 그럼 한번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VVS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소원 비시고 세게 불어야 돼요.
소원 먼저. 소원 먼저 비세요.
누가 불었어?
자, 소원은 제일
제가
왜
빌었죠?
소원 좀 빌게.
형이 불어? 형이 소원을 빌어요.
잠깐만, 우리 다 이제 눈 감고 소원 한번 빌어볼까요?
VVS가
네.
불도 잠깐 꺼주세요.
네?
<laughs> 소원도 한번 좀 빌 겸. 자, 다 빌으셨나요?
<laughs> 자, 소원 비시고요.
네, 소원 빌겠어요.
간절하게.
왜 눈 뜨고 있지? 자, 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 같이 촛불을 <laughs>
충분히 됐나요? 네. 자, 촛불을 다 같이 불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어?
다 안 꺼진 것 같은데?
뭐 안 꺼져?
아, 약해, 약해.
삐삐들 약해, 약해.
약해요.
더 세게 불어야지.
뭐야?
이러면 태환이 형한테 혼나요.
네.
누가 안 불었어?
네. 자, 근데 앞사람을 위해서 뒤통수 불지 마시고 약간 위로 45도 들어서 봅시다 우리.
위로, 위로. 위로.
자, 다시 모든 폐활량을 다 끌어가지고 호흡을 다 끌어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센서가 있어가지고, 예. 자, 복식으로.
다시 켜질 것 같은데?
안 돼!
누구야? 아! 2층 안 부셨나요?
<laughs>
아, 2층도 부셔야지 꺼질 것 같은데.
이번에는 2층에 계신 분들도 함께 힘을 합쳐주세요.
네. 자, 내가 봤을 때 방법이 잘못됐어요.
자,
후라고 하니까 안 꺼지는 거예요. 다
아,
아시죠? 아, 다 의사로 해주세요.
바로.
맞다.
의사로.
맞다, 맞다.
네, 다 의사로 해야지 꺼지는 거예요, 이게. 후 하니까 안 꺼지는 거야.
오케이.
그죠? 네. 자, 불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꺼졌죠?
와.
봤죠? 봤죠?
역시 싸.
예. 싸! 이렇게 꺼지는 거예요.
예. 아, 역시.
평범함을 거부한다.
잘했어요. 네. <laughs>
봐봐, 2층도 부니까 되잖아.
자, 우리 생일 케이크 촛불도 같이 불었으니까 우리가 준비한 게 또 있죠, 여러분?
네. 네.
그렇죠.
멤버들.
네, 나와주세요.
그거를 또 꺼내볼까요?
네.
네, 의자를 준비했고요, 저희가.
의자에 앉아서 진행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잘 보이죠?
아, 맞다. 앉으면 잘 안 보인댔지? 어떡하지?
괜찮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야, 허리 꼿꼿이 펴고 있을게.
오케이. 이게 또 진중한 시간이라서.
아무래도 쓰는 게 좀 잘 보이긴 한데. 서 있을게. 괜찮아, 서 있을게. 앉으라고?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허리 꼿꼿이 세울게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에 또 준비한 게 편지를 또 준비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직접 편지를 썼는데 편지를 읽는 사람만 쓸까요?
그래요. 편지 읽는 사람만 서서 읽는 걸로 해봅시다.
네.
자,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네.
곤이 형부터.
왜 나야?
형이 먼저 읽는다고
역순으로.
아, 나야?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게 어느 순간부터 원래 이런 거 yeongjun이가 먼저 했는데.
곤이 형부터.
뭐 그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오늘 이러고 싶네. <laughs>
자, 정성스러운 편지를.
자필.
네,
너무 빼곡하게.
네? 더 빼곡하게 쓰시지 않았어요? <laughs> 한 5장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laughs> 네, 자 분위기 잡으세요.
BGM이라도 틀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BGM이요?
BGM 있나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래요.
BGM 있으면 더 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목 아파. 좀 아껴. 네, 좀 이따 같이 합시다. 자, 거절, 아니 거절 아니에요. 배려. 자, 사랑하는 VVS. 아, 진지해요 지금. 오늘 이렇게 눈부신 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무대 위에서 삐삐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네, 무대에서 삐삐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저는 제가 얼마나 크고 소중한 사랑을 받고 있는지 매 순간 실감하게 됩니다. 오늘 이 무대가 우리 삐삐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기억 속에서 오래도록 빛나는 소중한 순간이 되길 정말 정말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노력할 거예요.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조그만한 하트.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삐삐들에게는 항상 감사한 것 투성이네요. 오랜 시간 함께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저한테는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정말 정말 사랑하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좋습니다.
네.
어때요? 어때요? 본인 편지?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혜성이 차례.
편지를 정말 오랜만에 썼던 것 같아요. 글씨체를 못 알아봐가지고.
아,
자기가 자기 글씨체를.
아, 미안. To VVS, VVS 안녕. 나야 혜성이. 먼저 가장 큰 축하를 해주고 싶어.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하고 VVS를 만나고 벌써 24번의 계절이 바뀌었네. 첫눈도 벌써 5번이나 함께 맞이했어. 올해는 첫눈이 내릴 때쯤 다시 만나자던 성국이와 함께 첫눈을 맞이하자. 늘 곁에서 응원해주던 우리 VVS가 너무 보고 싶었어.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무대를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사실 준비하면서 많은 고민들도 있었고 불안들도 있었는데 옆에서 누구보다 든든하게 도와준 멤버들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오늘의 기억으로 앞으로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뿐만 아니라 우리 VVS도 오늘의 기억이 꼭 좋은 추억으로 남길 진심으로 바래. 마지막으로 아직 끝나지 않은 우리들의 항해를 든든하게 응원해줘서 고마워.
아, 진짜 미안한데 일어나서 우리 그거 까먹었다. 아, 나도 까먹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자, 디노쇼를 함께 하자던 그 약속 잊지 않았지? VVS를 향한 마음은 오늘도 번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VVS from 혜성이가. 감사합니다.
나도 혜성이 많이 사랑해.
아, 참.
<laughs> 네.
약간 숙제 검사 받는 것 같은데 일어서서 하니까.
<laughs> 발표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자필 자필. 아, 다. To VVS. 안녕 나야. 아, 그걸 안 넣네. 누구에겐 yeongjun이, 누구에겐 영광이. VVS의 생일을 맞이하여 편지를 써본다. 15일에 딱 맞춰서 이 편지를 들려줬다면 좋았을 텐데 이 자리를 빌려서 지금 읽어봐. 아, 이 얘기를 안 했다. VVS 생일 축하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다. 배너와 VVS 생일은 다르지만 매년 같이 생일을 축하하고 축하받고 즐겼었지. 그 순간들이 항상 고마웠고 행복했어. 배너와 VVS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탄생한 만큼 앞으로도 쭉 기억할 테고 함께했던 추억들도 다 간직할 거야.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겠지만 <laughs> 시간 빠르다. 항상 잊지 않고 소중한 추억을 떠올리며 우리 서로의 생일을 축하해보자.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리 잊지 못할 생일을 오늘 만들어보자. From 영광. 시간 빨라요.
자, <laughs> 잘 보이죠? 뒤에도? 네. 영원히 빛날 나의 아름다운 보석들 VVS에게.
안녕하세요. 배너의 리더 태환입니다. 얼마 전 15일 우리 VVS의 생일이었죠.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네. <laughs> 또 이렇게 얼굴을 보고 축하해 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항상 저희 배너의 꿈을 지지해주고 지켜줘서 감사해요. 매번 이야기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VVS들이 함께였기 때문에 저희도 함께 빛날 수 있었어요. 네. 오늘의 이 무대도 여러분들이 함께이기에 더 좋은 공연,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래간만에 VVS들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또 오늘 이렇게 혜성이와 함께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뻐요. VVS들과 배너를 위해 용기 있게 함께 해준 혜성이한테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또 혜성이가 많이 보고 싶었을 VVS들에게 오늘이 큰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혜성이만큼 우리 VVS들이 보고 싶었을 우리 성국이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다면 너무나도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건강하게 다시 저희 곁에 돌아오기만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금 같은 시간 내어주셔서 자리해주신 VVS 여러분, 오늘 잊을 수 없는 시간 만들어 드릴 테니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이 시간만큼은 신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VVS 배너 5명 모두 행복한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VVS 축하드립니다.
뭐야?
콘서트 잘 즐기고 계신가요?
야, 너 어디야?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하고 행복하네요. 첫 데뷔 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돌이켜보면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VVS와 함께한 시간들은 더욱 아름다웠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웃어주고 울어주고 응원해줘서 고맙고 보내주시는 사랑들 영원히 간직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빛나는 VVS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 그리고 멤버들 공연 준비한다고 고생 많았고 꾸준히 배너와 삐삐들을 위해 노력해줘서 고마워요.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가지 마요.
휴가 나가면 만나요. 사랑합니다. 안녕.
가지 마요.
뭐야, 어딨어? <laughs>
아, 야, 그 와중에 꿀성대 진짜. 그 와중에 목소리 너무 좋아.
동굴이 온 줄 알았네.
그니까 베이스 울림이 다르네.
와, 그니까 와, 진짜 놀랬죠?
아니,
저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
저희도 진짜 몰랐거든요.
네, 진짜 몰랐어요. 에?
와,
여러분들도 깜짝 놀라셨죠?
진짜 몰랐어요.
아유, 또 이렇게 목소리로나마 이렇게
와.
야,
<laughs> 마음을 이렇게 전달해준
나오는 거 아니지?
성국이에게 또 고맙다고 박수 한번 쳐줍시다.
어디?
우리. 네.
아, 이게 성국이가 또 볼 텐데 이거를 삐삐들이 또 찍어서 올려주면은 성국이가 또 보고 또 흐뭇해하지 않을까.
네.
네, 하나 둘 셋 박성국 사랑해 한번 합시다. <laughs> 하나 둘 셋 박성국 사랑해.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laughs> 어떻게 우리 성국이까지 이렇게 음성 메모까지 이렇게 들었는데 어땠어요, 여러분? 편지랑 이렇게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에 보답하는 것 뿐이니까, 네, 여러분, 네, 잘 이렇게 간직해 주세요. 앞으로도. 네. <laughs>
정말. 그리고 저희가 이번 공연 타이틀이 Goodbye and Hello잖아요.
네. 맞아요.
네, Goodbye and Hello. 네, 만나서 인사할 때 안녕도 있지만, 네, 헤어질 때 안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네, Goodbye and Hello인데 그에 맞는 저희가 또 무대를 또 하나 또 준비를 했어요. 네, 좋아해 주셔야죠 무대를. 네, 좋은 거예요. 네, 네. 오, yes, yes, 그렇죠.
사실 이 타이틀이 노래 제목이에요, 여러분.
노래 제목입니다.
<laughs> 네. <laughs> 신곡입니다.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번 타이틀에 맞게 저희가 또 신곡을 준비했으니까요. 저희가 바로 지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혜성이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괜찮아요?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 가봅시다.